제 맨 앞자리 같은 경우는
This stop is 도원동 삼성은행파트먼트.
유에스비 포트가 달려있습니다. 식사 나왔습니다. 뭐 식사 나온 소리야.
이번 정류소는 용문시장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남정초등학교입니다. This stop is 용문 마켓. 승객 여러분, 안전을 위해 버스 승하차 때에는 휴대전화 사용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여기 골목식당 갔으면 좋을 것 같은데. 골목식당.
정류소는 용산 꿈나무 종합타운입니다. This stop is 용산 이 편한세상.
아, 이거 좀 아쉽네, 가속이.
손님 밥 나왔어요.
이번 정류소는
완전히 다른 플랫폼이야.
이번 정류소는 용산경찰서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남영역입니다. This stop is Yongsan Police Station.
저 소리 진짜 거슬린다. 부두커트로 하면 딱 어울릴. 일단은 에빅보다 중동이나 그런 거는 좋아요. 어. 힘은 얘네들 세 개 다 똑같은 거 쓰는 것 같아. 힘 딸려. 힘이 딸리지. 중통이나 에빅이나 모터는 같은 거 쓰는 것 같아.
카톡 사만 이천 원이고.
어, 이건, 이건 스펀지가 아니라, 이거 스펀지 시트여도 이거는 진짜 이거는 내가 욕을 하겠다.
좀 아깝긴 해. 아직 아직 그 정도는 아닌데 일단 안 쓰면 지났는데 삼만 삼천 원 써.
이번 정류소는 갈월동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서울역 버스 환승센터입니다.
푹신푹신이 안 느껴져. 인조가죽인 것 같아요.
This stop is
자연가죽이 아니야.
너같이 뭐야 이름이 야 자치 대우치
아, 역시 짱깨들은 진짜 미치, 미치겠다. 내가 욕을 해야 정신 차리겠네, 서울시 놈들아.
아무것도 모르지. 아무것도 모르지.
아, 진짜.
에프티 있는 거 아니야?
시트를 눌러보면 푹신푹신함이 안 느껴져.
어?
내가 허리가 아프거든요?
트레 트레
허리가 아픈데도 이렇게 허리가 더 아프게 되면은 스펀지 중에서는 진짜 최악이네요.
그거 trade trade association.
현대 대우도 막 스펀지 잘, 잘 만들거든요.
이게 한국어로 생각이 났거든 trade.
얘는 진짜 못 만들었다.
간판에서 교환이 trade란 말이야.
진짜 손, 선진, 선진, 선진은 무슨 생각으로 중통이나 뭐 중동 아데오나나 그런 거 뽑는지 이해 못하겠어.
T R A D Association.
내가 봤을 때. 중국 사람들은 진짜 욕을 해야,
지랄. 민주야 뻥 하려니까.
그 시진핑을 욕을 해야 내가 정신, 제조사가 정신 차리나.
너 진짜 열받아 그냥 결과. 너 안티 입었냐? 안티.
아니 아니
참 진짜 이거는, 이거는 봐줄 수가 없다.
그 셔츠 위에 그냥 그냥 셔츠 입게?
이건 스펀지 중에서.
핸드폰 찍어 핸드폰.
이, 이건, 이, 이게 뭐 눌러주는 느낌 뭐야 이거는. 얘는 뭐, 얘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건 뭐야.
너 안티 입고 올 뻔했나? 흰색이지, 티. 티지.
에휴, 그냥 답이 없다.
몰라.
스펀지.
기억이 안 나.
아, 허리, 아, 허리 아픈 사람도 허리를 더 아프게 만드는 이상한 스티예요. 내 스펀지는 진짜 꽝이야. 꽝이야. 꽝.
그런가.
응.
아, 플러그인도 그냥.
아, 지금 한 성원이 씨발 어떻게 다녔는데 방에 우리 다 해준다. 고마워야지.
역시 이 여자가 내 후배로 사이 갔다.
야, 우리는 그냥 혼자 시작해서 우리 두 발로 여기까지 이어낸 거야.
그 시간이 왜 친구가 너무 존재하는 거야.
방, 방세 보조금 없이 누워있을, 누워있을 만한 방 받은 거야. 십이만 원. 팔만 원.
야, 누가 막 해놨어. 그래, 내가 다 했어. 뭘 알겠냐.
야, 이런 게 시행착오인데 너는 시행착오가 없잖아. 어, 성공
근데 약간 성공을 하다가 실패 한 번 하잖아. 그럼 무조건 이거.
졸렸어. 아, 진짜 존나 가기 싫다, 진심으로.
아침에 졸릴 것 같아.
<laughs> 진짜, 아, 일할라 했고.
난 뭐 시간이 너무 늦게 잤어.
일곱 시 이십 분에 일어났잖아. 나도 존나 재밌던데.
그러니까. 아니, 그 시간을 먹어?
한 명이 불이익을 받으면 같이 싸우니까.
또 있잖아.
응. 좀 피해본 거지.
아니,
그래도 나는 불빛이 들어오니까 좋네.
찾아보고 있잖아.
천천히.
너 그러다.
이번 정류소는 케이티 광화문 지사입니다.
약간 친하다.
존나 크다.
다음 정류소는 경복궁 전철역입니다.
어, 존나 넓다. 존나 크다.
Next station.